예수님 피 흘리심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지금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잘 살게 하셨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잘 지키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다가 이제 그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이 전국적으로 모여 회개하며 간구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자유 대한민국을 되돌려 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주사파의 악한 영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지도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 이 나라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룰 자를 지도자로 세워주셔서 이 나라 백성들이 맘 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원근 각처에서 몰려오신 주의 백성들 기억하시고 주님께 드리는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주님의 교회가 직면한 차별금지법은 되려 역차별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산되게 하시고 양성평등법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법에 반하는 것입니다. 종교다원주의에 예수님 이름밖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는데 지금 이 나라 근간을 헐려고 하는 이 모든 악법들이 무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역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삼창하시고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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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땅의 악법을 처리하게 하옵소서. 아멘.